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코인 맵박을 짚어드리는 코인 닥터 코닥입니다 자 오늘은 제타 체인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할텐데요 최근에 제타 체인 210번대까지 계속해서 하락세를 유지하더니만 이 바닥을 딛고 1차 2차 그리고 3차 상승에 성공시킨 이런 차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상승할 때마다 찾아오는 이 조정장이 가로막히는 이런 모습도 동시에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그런지 지금 이 차트의 모습만 봐도 뭔가 이전 상승이랑 비슷하게 이 상승 이후에 깊고 긴 조정장이 한번더 생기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지금 가격대 기준으로는 단기적으로는 상승한 환경은 높겠으나 어느 정도 상승하고 나서는 얕은 조정장이 한번 생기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만, 중장적으로 봤을 때는 우상향을 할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단순히 이 차트 패턴만 보고 여러분들께 뇌피셜로 말씀드린 게 아니라요. 지금 당장에 이 세력의 단기적인 목표 그리고 중장기적인 목표가 따로 있기 때문인데요. 이런 세력의 목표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면 먼저 이 조정장이 왜 생겼는지부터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려야 될것 같아요. 자 조정장이 생기는 이유 중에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세력의 대표적인 작업 패턴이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세력은 차트 작업실 때딱두 가지 목표로 갖고 작업에 들어가거든요. 하나는 가격을 뻔표하는 것이고요. 나머지 하나는 코인의 수량을 최대한 많이 확보하는 겁니다. 제 여기서 한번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세력은 우선 지금 가장 낮은 가격대인 210원대까지 계속해서 하락세를 유지를 시키면서 매집을 이어나가게 됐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어느 정도 매집이 끝났다 싶었을 때 이렇게 한번 쏘아 월려 주게 되는데 이렇게 한번 쏘아 월려줄때 단순히 가격만 올리는 게 아니라 테스트까지 진행하게 되거든요. 자 어떤 테스트냐 이 차트의 가격은 어디까지 올라갔는지 자 그리고 이 매도 배은 어디가 제일 두터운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고 나서 어느 정도 파이 끝났다 싶으면 이렇게 가격을 내리게 되는데 가격을 내리는 이유는 개미들로 하여금 공포심을 유발시키면서 매도를 유도하고요. 자 이를 통해 더 가. 합산 가격에 코인을 더 많이 매집을 하기 위함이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매집 이 끝났다 싶으면 다시 또 쏘아주게 올려 되면서 이 서서히 평균 가격을 올리는 이런 패턴으로 작업한다는 생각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같은 패턴도 마찬가지로 세력이 어느 정도 매집을 끝낸 이후에 단기적인 목표치까지는 쏘아올려주게 되는 그 중간 과정이라 생각하시면 될것 같고요. 이 매도백 테스트가 어느 정도 끝나게 되면 가격을 다시 내려서 매집을 이어나갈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하지만 여러분들 세력은 단기적인 목표뿐만 아니라 중장기적인 목표도 함께 가지고 있는 이 둘의 차이점은 뭐냐면요 제가 방금 전에 이 매도백 테스트를 한다 했잖아요 이 테스트를 한다 했을 때이 매도백을 뚫었냐 못뚫었냐 차이로 나뉘거든요 만약에 뚫지 못했다면 세력은 이 차트를 단기적으로 바라보게 된 거고요 만약에 뚫렸다면 중장기적으로 바라보게 됐다는 겁니다 만약에 중장기적으로 바라보게 된다면 세력은 무조건 이 매도백을 뚫고 더 높은 고점을 향해 코인 평균 가격을 순식간에 올리고요 마치 코인이 호환기를 맞이하는 것처럼 개미들에게 써서 차트로 이런 식으로 현혹을 시킬 겁니다 이거는 제가 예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가장 좋은 예시로 원래 커넥트를 보여드릴 수 있는데요. 얘도 마찬가지로 1차, 2차 상승 때이매도벽 테스트를 진행하고 나서 깊은 조정장이 생긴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마지막 3차 매도벽 테스트를 진행할 때 매도벽이 그렇게 두텁지 않은 것을 확인하고 갑자기 가격을 이렇게 올려가지고 개미들로 하여금 매수 심리를 유도를 하고요. 가격이 어느 정도 중장기적인 목표치에 도달하자마자 이 세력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대량 매도를 하게 되는 이런 전형적인 패턴을 갖게 되는 겁니다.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수 있는 거는 이 세력의 중장기 목표치만 알게 된다면 이런 대량 매도가 있기 전에 발 빠르게 매도를 해서 큰 수익을 챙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오늘 제가 5년 동안 정리한 데이터를 보여 드릴 건데요. 이 데이터가 뭐냐면은 세력의 움직임을 파악할 수 있는 중요한 자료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세력의 움직임으로 여러분들 세력의 매수, 자, 그리고 매도 전에 발 빠르게 매매를 가져갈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자, 이 데이터를 통해 매매를 진행한 저희 구독자분들도 이 솔라나 그리고 UX링크를 통해서 벌써부터 몇천이 아니고 몇억을 가져가셨던 이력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차트만 바라보고 뇌동매매하지 마시고요 참고할 만한 이런 자료들 챙기시고 매매하시게 되면 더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으니까 이 세력의 움직임에 대해 잘 알고 싶다 하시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이거 눌러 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분석하는 차트 모양새 그냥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는데, 진짜 복잡하잖아요. 자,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현재 세력들의 움직임을 추적하는 차트 분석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것 같고요. 그래서 가뜩이나 저는 코인 유튜브 뭐 제대로 운영하고 싶은데, 여기서 막 고상하게 차트 선찍 찍으면서 알지도 못한 용어 말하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공감도 못 하실 거 제가 다 알고 있어서, 자, 간편하게 문자로 보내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참여 가능하니까 이 타점 보는 방법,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영상 보시면서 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자 그리고 010 8065 2119 자, 문자 3 보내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010-8065-219, 문자 3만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은 제가 세력들의 움직임과 동시에 타점뭐 이런 것들 어떻게 보내드릴 거냐. 자, 이런 식으로 보내드릴 거고요. 자, 매매 강요라든지 혹은 뭐 금전 요구, 뭐돈 빠져나가고 그런 거 절대 없습니다. 그냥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은 값어치를 다 찌르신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저한테 문자 하나만 보내주세요. 주세요. 제가 이 이벤트를 한달 전에 시작을 했었거든요. 자, 근데 정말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고 앞으로 한 3일 정도 이벤트 기간이 남았어요. 자, 12시 되면땡해 가지고 안 보낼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밑저 본전 느낌으로 문자 주셔도 상관없으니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세력의 움직임이 많은 코인 추려 가지고 이렇게 타점까지 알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 드린 이유가 있는데요. 제가 트레이드를 5년간 해 오면서 세력이란 세력들은 다 연구를 했었거든요. 자, 그래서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이 정보를 가지고 유튜브로 좀 알려 드리면서 유명해지고 싶어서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운영하면은 제 분석이 틀렸는지 혹은 맞았는지 그게 정확하게 알수 있어서예요. 제가 드린 타점 이렇게 드리면은 해서 틀리잖아요. 그럼 저는 코인 유튜브를 할수 없겠죠. 운영 자체를 할수 없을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5년간의 세력 데이터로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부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것 같고요. 자, 그러니까 문자 받아보시고 제 분석이 좀 꺼림직하다. 아, 그냥 그럼 얘는 이런 관점이구나 생각하시면서 무시하셔도 되니까, 자, 믿져야 본전으로 문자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세력 분석으로 돈 얼마나 벌수 있을까 생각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최근에 코인 사기로 많이들 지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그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 가지고 유튜브 활동하고 있던 차이 30대 주부분이 저에게 이런 식으로 대출까지 하시면서 뭐 코인 리딩 사기를 당하시고 나서 제가 도와드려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성심성의껏 좀 타점을 알려 드렸거든요. 자, 그 이후에 이분이 제대로 따라오셔서 그런지 이본절뿐만 아니라 이렇게 수익까지 배로 가져가셔 가지고 가정 에 평화화를찾찾으셨요자자이뿐뿐아아라라른분분들제 제가 세 분석한 한 타점 잘라오오셔지지고이 깊은 조정장에서 남들 피눈물을 문문문문게게 벌어들 가셨어요 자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기다리신 상승장이 또 찾아왔습니다 자 이때 다른 때보다는 훨씬 더 쉽고 자 크게 벌어갈 수 있는 이 시즌이거든요 여러분들도 이분들처럼 세력에 등지지 말고 같이 흐름을 타서 큰 수익 챙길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